여러분 안녕하세요. 닥터 심마니 티비의 이영진 교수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질경이를 먹는 법에 대해서 공부하였습니다. 너무 맛있는 식물이라서 데침, 볶음, 국 등 어떤 요리를 해도 맛이 있습니다. 오늘은 약용법에 대해 공부하겠습니다. 임상연구로 증명된 중요한 약용식물이기 때문입니다. 전통의학에서는 신장 및 요로질환, 염증이나 결석 등, 그리고 간염, 변비, 고혈압에 사용하고 있습니다. 현대의학의 임상연구에서는 중요한 효과들이 증명되었습니다. 첫째, 소화기 질환 개선인데요. 대장암의 발생 위험을 매우 의미 있게 감소시키며 궤양성 대장염 환자에서는 전문 처방약과 유사한 정도의 염증의 진행 억제, 과민성 대장에서는 복부 팽만이나 불편감은 안 생기면서 배변이나 장 증상을 개선시킵니다. 두 번째, 심혈관 질환의 위험 요소를 감소시킵니다. 고지혈증을 개선시키고 수축기 혈압과 인슐린 저항도 감소시킵니다. 협심증이나 심근경색 환자, 당뇨 환자들에서도 유사한 효과가 나타났습니다. 세 번째로 고지혈증 또는 기름진 식사를 즐겨 먹는 비만 환자에서는 저밀도 콜레스테롤의 감소, 임프구의 활성산소 손상을 감소시킵니다. 끝으로 항암작용도 있습니다. 유방암 환자에서 복용 시에 면역세포가 활성화되었습니다. 이제부터 질경이 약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첫째, 캡슐이나 정제 분말 제품이 많으니 인터넷으로 구입해서 복용하셔도 좋고, 두 번째로 보시는 것처럼 질경이 즙 혹은 발효액 등 제품을 잡수셔도 좋습니다. 그리고 집에서 약초차로 마시는 방법도 좋습니다. 이 중에서 주로 차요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채취를 해야겠지요. 오염이 안 된 길가에 난 것이나 밭 주변 것을 캐면 주변도 정리가 되고 일석이조입니다. 봄부터 여름에는 전초를 사용하므로 뿌리까지 캐야 합니다. 가을에는 씨가 익은 후에 전초를 사용하면 됩니다. 하루 용량이요 오에서 십오 그램이고 물 일 리터에 백 분 정도 달인 후에 차처럼 하루에 두세 번 드시면 됩니다. 질경이 전초를 캔 모습인데요. 초여름이지만 산속 산책로 주변은 아직 부드럽습니다. 식용하실 때에는 보시는 줄기 밑둥의 하얀 부분을 칼로 절단하여 채취하시면 됩니다. 뿌리가 수염뿌리이지요. 척박한 환경에서도 영양분을 흡수하며 잘 살아가는 식물들의 힘은 바로 이 수많은 수염뿌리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이제 개울가에 가서 잘 씻어줍니다. 집에 가지고 가서 세척하는 것보다 이렇게 세척해서 가지고 가면 더 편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햇볕에 건조하면 됩니다. 건조 후에 오래 보관하시려면 냉동하는 게 좋습니다. 건조한 질경이 전초 모습입니다. 아주 건조가 잘 되었지요. 전자저울로 무게를 재보니 비닐봉지 무게를 빼면 십이 그램 정도 됩니다. 이제 물 일 리터를 넣고 백 분 정도 달이겠습니다.
자, 이제 질경이차가 다 됐는데요. 맛을 좀 볼까요? 자, 이렇게 보시면 색깔, 색깔도 좋죠. 아, 이게 질경이 잎만 했으면 뭐 한 십 분, 십오 분만 끓이면 되는데 뿌리까지 한 전초잖아요. 그래서, 어, 뿌리까지 넣은 경우는 그래도 한 시간 이상은 더 끓여야죠. 그래서 지금 한 백 분 정도 끓였고요. 자, 따라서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뭐 냄새도 좋습니다. 구수한, 살짝 구수한 향도 나고요. 네, 색깔도 아주 좋아요. 깔끔하네. 자, 먹어보겠습니다. 어, 그냥 일반 그, 그 차 맛입니다. 그냥 우리, 어, 차 맛하고 똑같고요. 아주 부드럽고 순하고, 그 다음에 쓴맛은 전혀 느껴지지 않습니다. 원래 질경이 약간 쓴맛이 있는 건데, 아, 말려서 그래서 그런지 쓴맛이 전혀 없고요. 약간, 약간 단맛도 있습니다. 그래서 약간 단맛과 약간 구수한 그런 향기와, 어, 그 다음에 이제 신선한 풀향, 예, 그것이 질경이 차의 맛입니다. 그러니까, 아, 누구나 마실 수 있는, 어, 부담이 없는 맛이고요. 그렇죠? 아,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지천에 널려 있어서 좋고, 자, 질경이 차 심, 심혈관과 심혈관 질환과 소화기 질환, 그러니까 심혈관과 소화기를 건강하게 하는 질경이 차입니다. 그렇죠? 내가 건강하려면 내 몸에 뭔가는 해줘야 되겠죠. 그죠? 아무것도 안 하면서 건강할 수는 없어요. 자, 한 번 더 마시고. 자, 여러분, 아, 일반 차보다도 저 전혀 뒤지지 않는 맛이니까 꼭 한번 질경이 차를 만들어 드시기 바랍니다.
끝으로 장기간 차요법을 하실 때의 주의점입니다. 첫째, 이뇨작용이 있으므로 자기 전에는 마시지 않는 게 좋겠지요. 두 번째, 석 달 정도 복용하실 때마다 이 주에서 사 주 정도 휴약기간을 두시도록 하고요. 세 번째, 소량으로 시작하는 게 좋습니다. 처음에는 오에서 십 그램 정도로 시작하면 좋습니다. 네 번째, 임산부 수유 시에는 피하시고요. 다섯 번째, 당뇨약, 고혈압약 복용 시에는 주치의와 상의하는 게 좋습니다.
부작용으로는 헛배나 설사가 생기면 이, 삼 일 중단했다가 소량으로 시작하시면 되고요. 알레르기는 즉시 중단하고 심하면 병원 방문하시면 됩니다. 세 번째, 장기 복용 시에는 당뇨 개선 효과가 있기 때문에 저혈당 가능성도 있으니까 알고 계시는 게 좋습니다. 식용하기 위한 맛있는 질경이의 채취와 먹는 법에 대한 강좌 영상을 못 보신 분이 계시면 재생 목록에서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또는 최종 화면 링크 영상을 클릭하셔도 됩니다. 주변에 흔하여 어디서나 돈을 안 들이고 구할 수 있고 맛도 좋고 심혈관이나 소화기를 건강하게 하는 약초인 질경이 많은 분들이 자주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